외국 친구들은 그 한옥, 한옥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그 지붕이나 이제 그런 그 집 같은 것도 신기하고 뭐 모든 게 신기하겠죠. 저도 재작년에 멕시코에 한번 갔었는데 그냥 그 자체 길 자체가 엄청 신기하더라고. 와, 낭만이 있다. 근데 그냥 길이야, 길. 그리고 기억나는 게 멕시코 길을 가는데 도착하자마자 이제 제가 이제 문화예술이나 이런 것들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노는 거 좋아하죠. 또 길에서 막 애기를 등에 업고선 저글링을 하는 거예요, 가자마자. <laughs> 그래갖고 우와, 문화예술의 도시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, 먹고 사는 게 힘들, 힘들어가지고. 그러니까 전통문화 전당이라고, 전주가 이제 한옥마을이나 이제 전통의 도시잖아요. 되게 예술적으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. 저도 많이는 아니지만 뭐 여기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어, 괜찮은 것 같아. 노상 맞다. 노상 공영주차장. 잠시만요. 오케이. 사천구백오십 원. 저 몇 시에 됐더라? 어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한 다섯 시간 정도, 한 천 원? 천 원 좀 안 하는 것 같네. 전주, 요즘, 어, 전주에는 이제 호텔이 좀 많이 생겨서, 어, 예전에는, 옛- 조금 오래전에는 여기가 유일하게 조금 좀 고급 호텔? 그랬던 것 같아요. 고급 호텔. 여기가 한옥마을 옆에 있거든요. 라한 호텔. 라한 호텔. 자, 갑시다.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오백이십일 호.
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. 손을 잡고 싶지만 모두 떠나가네.
전주 한옥마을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좀 특이하네요. 어저께 저녁에 직원들이 원하는 회사, 돈을 많이 주고 졸라 빡센 회사, 아니면 돈을 <laughs> 조금 주지만 아주 편안한 회사, 어떤 걸 원할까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는 <laughs> 돈을 많이 주고 졸라 빡센 회사를 원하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는 어저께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서 한 거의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슬로우 모션으로 찍었더라고요. 자, 오늘도 이제 출발해서, 음, 회사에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 살고 싶네요, 매일매일. 어, 뭐 조만간 저희 사는 집에서도 리뷰를 하겠지만은, 리뷰래, 어, 영상을 찍겠지만은 <laughs> 거의 판자촌, 판자촌에 사는 느낌이라서. 자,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차를 세차 마친 거 찾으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, 아니다, 세차 마친 거 찾아오면 점심시간이 되겠네요. 저희 출근이 <laughs> 열 시다 보니까 열 시에 와서 조금 몸 좀 풀고 한 시간 있으면 밥을 먹으러 가요. 어, 저희가 점심시간에 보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, 이제 뭐 일찍 들어올 때는 일찍 바로 일하기도 하는데, 하는데 갔다 오면은 한 시 반 조금 일하면 이제 퇴근해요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이 또 과제가 그 짧은 시간 내에서 생산성을 올리고 또 효율성을 올리는 게 목표인데, 어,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옳다 싫다가 아니고 이거에 대해 또 시도를 하고 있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사업을 하면서, 어, 그런 부분들도 오늘 매일매일 고민이에요. 고민이고. 자, 그러면, 어, 저는 오늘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